갈등은 시작이 되는 거죠.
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사실 진짜 전화를 몇 번 드려야지 이게 정말 적당한 수위에 내가 맞춰 드릴 수 있는 건지 이건 모든 며느리라면 다 공감할 고민인데 근데 정말 연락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이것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 건가요?
저희 사무실에 왔던 사례 중에 이제 시어머니가 오셨어요. 오셔서 아, 얘가 나랑 연락도 너무 잘하고 아무렇지 않게 다 내 연락을 받아주고 하더니 이제 와서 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한다라고 하면서 그 며느리랑 주고받은 톡을 보여주시는데, 그러니까 뭐 응답은 다 열심히 했죠. 막 미소도 있고 뭐 어머니 뭐 지금 뭐 해요 뭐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시어머니는 그게 내가 좋아서 이 연락을 했다라고 받아들이고 제가 며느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며느리 너무 스트레스 받았겠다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.
사실 요즘에 갈등의 골이 깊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초콜릿톡, 얼굴책, 인별그램.
맞아요, 맞아요. 그게 문제.
예전에는 젊은 세대들이 주로 사용했다면 요즘에는 어르신들도 많이 쓰시거든요.
그치.
거기서 그걸 통해서 괜히 감정의 골이 깊어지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오해하고.
맞아요.
그러니까 제 지인 같은 경우에도 SNS 프로필 사진에는 아기 자고 있는 모습을 올렸는데 그걸 보고 이제 아기는 어렸을 때 그렇게 눕히면 안 된다, 뭐 이렇게 눕혀야 된다, 머리 모양이 어떻게 된다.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. 그래서 SNS에 이제 올릴 때 자체 검열해서 이건 누가 봐도 <laughs> 어머니가 봐도 별 문제가 없겠지? 이런 것만 좀 올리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사실 그 부모들은 근데 요즘 이렇게 스마트폰이 생기고 처음으로 문자라는 거를 하게 됐을 때 기쁜 마음에 이제 막 초대도 하고 며느리도 초대하고 막 이렇게 남겨요. 근데 사실 우리가 모든 것에 답장을 금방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면 늦게 해주고 아니면 짧게 해주고. 근데 거기에 오히려 안 한 것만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, 왜 내 말에 답이 없지? 계속 확인을 하시는 거지. 그러면 서운하고 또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너는 왜 딴 애한테는 해주고 나한테는 안 하니?
맞아, 맞아.
늦게 하니? 내가 처음 아니니? 막 이렇게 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다고 또 하더라고요.
변호사님께서 보시기에 연락 문제의 갈등의 시작은 무엇일까요?
결혼하면 자녀들이 독립적으로 살게 해줘야 되는데 계속 하나이고 싶은 거죠. 그러니까 사소한 일상을 모두 다 공유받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런 연락 문제까지 문제가 되고 말씀하신 요즘에는 그 SNS 활동에서 계속 확인하시면서 얘네 뭐 했나 막 이런 것까지 확인하시면서 이제 갈등이 시작되는데 또 그리고 연락 관련해서는 우리 엄마 아빠랑도 연락을 안 하는 성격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서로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
우리도 그 시집 말고요.